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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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갑습니다. 오늘 또 짠 것도 아닌데 오늘 여랑 빨강 노랑 파랑.
어?
아, 오늘 빨강 파랑 딱 이렇게 됐네.
그렇네.
예, 오늘은 일단 어제 미리 말씀드렸듯이 오늘 노랑이의 그 상체의 모든 털을 제거합니다.
저 진짜 아프디.
일단은 제가 이제 상체 무모를 만들기를 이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상체 무모는 이제 상체 무 없을 무 이제 털모자 해가지고
예, 일단 무모 만들기 프로젝트 일단 이제 한번 진행해 봅시다. 자, 이제 오늘만큼은 미리 제가 말씀드립니다. 욕하셔도 좋고 다 좋습니다. 하지만 너무 심한 인신공격과 <laughs> 패드립 그리고 살해 위협 같은 거는 하시는 걸 삼가 부탁드리고 미리 고지드립니다.
살해 위협을.
어린이, 노약자, 임산부, 심신미약자분들 오디오 모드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밥 먹고 계시면은 지금 뭐 안 보신 게 나아요.
됐습니다. 예, 밥 중이면 오디오 모드로 바꾸세요.
네.
어, 야, 이 뜨거운 게, 아!
뜨겁나?
야, 좀 더 녹여야겠는데? 아! 아! 세네 번 겹쳐서 발라주래.
세네 번 겹쳐 바르면 근데 너무
오, 이제 조금 뜨끈뜨끈. 아우! 야, 좀 뜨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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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뜨, 뜨기는 느낌인지 뜨거운 건지 모르겠네.
뜨겁다고?
야!
알겠지.
따갑다. 뭔가 누가 잡아 뜯는 것 같다. 어,
아니, 왜냐면 여기 좀 굳어서 그래. 앞에 게 처음 바른 게. 한번 뜯어볼까?
이게 굳히면 바로 뜯는 거래.
그래. 결 방향으로 뜯지, 뜯을 때는.
털이 자라는 방향. 어, 자라는 방향.
아니, 이게 안 뜯기는데 껌처럼 이렇게 붙어있는데 어떻게 뜯어?
오, 야, 벌써 아플 것 같다.
아니, 이렇게 찐득찐득한데 이렇게?
어? 그래? 잠깐만 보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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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이거 찐득찐득한데 이렇게? 잠깐, 이걸로 한번 뜯어볼까?
페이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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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 야!
어, 뽑았다 뽑았다.
야, 아!
야, 어, 뜯었다. 어, 이게 되네 되네.
야!
아, 이게 이렇게 뜯는 거네. 뜯었다. 아, 뜯었다. 아, 이렇게 뜯는 거네. 우와, 털이 잘 안 보이죠 근데 여러분들이. 자, 갑니다.
그래, 그래, 수준에.
<laughs> 어, 나 잘 뜯는데.
그, 제품적으로 안 좋, 나쁘지, 아, 제품적으로 나쁘지 않은데, 이게 그냥.
<laughs> 자, 이거 존나 큰 거 간디.
야.
야, 진짜 진짜 아프다 이거는.
야, 잠깐만, 나 찌찌 없어지는 거 아니야? 잠깐만.
한 번에 가야 된다.
아니, 근데 이건 이래 해도 되나?
왜? 그 한 번에 이거 다 붙여서?
왜냐면, 뭐해가, 그렇지, 이건 다 해서 다 같이 떼야 되는 거 아니야?
한 번에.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그, 그, 네가 원하면 그렇게 하고. 알았어, 그냥 한 번에. 오케이.
어, 그렇지. 아니, 예진님 해보셨어요, 이거? 크게 발라서 팍 뜯어야 된대.
어, 크게. 야, 근데 이거 크게 발라면 다 연결돼 있는데 저까지 <laughs> 여기까지 쭉 가라고?
아니, 야, 아니야, 꼭지 바르지 마, 꼭지.
야, 꼭지라도 발라야 돼? 아니면 어떻게 해야 돼? 꼭지, 꼭지 어떻게 해?
아니, 꼭지 뜯기면 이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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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야, 야, 저 혹시 뜯긴 거 아이가?
아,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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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아, 몰라 몰라.
아야, 이게 이게 근데 팍 뜯어야 된다고 생각 안 하잖아.
음. 팍 뜯어야 돼. 그래야 팍 뜯기지. 그러면 니 찡찡찡찡 하면 더 아픈데.
어? 크게 한 거는 나눠서 떼야 된대. 네가 여기서 보면 이제 반대 탁 하고 탁 탁 탁 어 탁 탁 탁 그런 느낌.
이거 아, 짝, 짝, 짝 이렇게. 알았다, 그렇게 할게 그럼. 오케이.
어. 야, 잠깐만. 야, 이거 야 병원 가야 되는 거야 이거 이거. 야, 지금 의사도 없는데 이거. 야, 야 잠깐만. 야, 야, 잠깐 잠깐. 아, 잠깐. 진짜로 잠깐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야, 나 진짜로 잠깐만. 아, 야, 팍 떼고 손바닥 대줘야 된다잖아.
아, 눈물.
아, 야, 봐봐, 그러니까 피 난다니까.
야, 피나, 피나. 야, 일단 이거 어떻게 이렇게 살 수 없잖아.
이렇게 다니면 미친놈인 줄 알지. 아야.
자, 갈게.
뭐 너무 많이 하면 안 돼. 한 일 센티미터씩 간다는 느낌으로. 지금 야, 나 진짜 아파.
아니, 근데 그렇게 하니까 더, 더 아, 자, 이렇게 하고 손 대고.
아니 아니야, 그게 좋아. 한번 쉬었다 이렇게 지금. 잠깐 잠깐 손 대고 잠깐만. 야, 너무 많이 뗄 생각하지 말라고. 아, 일 센티미터 안 됐어?
아니, 일 센티미터 안 됐어, 지금. 일 센티미터 안 됐어, 지금.
야, 방금 잠깐만. 야,
잠깐만, 살짝 한번 뜯을게. 살짝 이거 정리를 좀.
야, 잠깐 잠깐.
아,
야, 야, 아, 야, 이거 잡고 해야 된다고. 아, 야, 방금 진짜 혹시 뜯겼다고. 니 그렇게 그냥 쭉 당기면 안 된다고.
아, 이거, 이게 다 털이야, 이게 지금.
잠깐 대기. 자, 십 초간 대기. 아야, 아야, 아야. 야, 야, 이거 졸라 아파. 야.
야, 또 너무 숭해.
자, 이제 큰일 났어.
여기서부터 천천히 간다. 가, 가.
아, 이걸 여기가 뜯기는 느낌 가면 안 돼.
한 번에 가. 작은데. 오케이, 오케이. 다 됐다, 다 됐다. 다 됐다.
아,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오케이, 오케이.
야!
귀여워. 왜 이렇게 빨개 여기가 이게? 액체가?
야, 그럼 여기까지만 하고 여기는 일단 내가 그 뭐야 샤워기로 녹이고 올게.
저 꼭지 듣기면 레전드다.
저 꼭지를 제가 이렇게 잡고 있을게요. 잠깐만요. 자, 이거 마지막 얘만 어 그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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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아파 벌써 아파.
얘, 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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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만. 왜 왜 왜 왜 왜? 벌써.
잠깐만.
자, 꽉 잡아이.
어.
조금씩 꽉. 오케이.
하! 아, 이거 얼음팩으로 문대면 덜 아파요. 얼음팩은 없고 제가 저번에 그 위스키 타먹은 거 있거든요. 아!
아니 근데 그 너무 찬 거 하면 자극적이라서 안 될 것 같은데? 적당히 적당한 길이로 조금.
야, 말하지 말고 집중해라.
응? 왜?
혹시 그러다가 살 잘리면 이거 지워진다.
아이씨. 이게 손질을 조금, 왜냐면 이게 너무 기니까 집어 뜯기는 느낌이 나잖아. 머리카락 집어 뜯는 느낌.
내가 볼 때 그러니까 여랑아, 그러니까 솔직히 이제 딴 데는 다 참을 수 있어 여랑아.
응.
그러니까 여기만 여기만 일단 제거하자. 인정? 요쪽 요쪽 꼭지만. 딴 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걸로 이걸로 제거하자고?
이걸로 이걸로 일단 이거 일단 바를게.
겨드랑이 한쪽은 이걸로 한쪽은 슈가링. 뭐가 더 깨끗한지? 이거 얼마나 발라야 돼 근데?
덮이게 털 다 덮이게. 좀 생각보다 많이 발라야 돼.
그 꼭지 쪽에만 발라 아니면 어떻게?
아니 오, 오른쪽은 다 날리자.
여기 아예 다 이렇게?
이거 한 요 정도까지 다 날려.
겨드랑이도 미리 발라놓으라고? 아, 오른쪽을 미리, 아, 겨드랑이도 오른쪽 미리 발라놓을까?
음. 아, 근데 겨드랑이 내 손 넣어야 되나 이거?
응.
아, 아. 야, 이거 뭐야? 아우, 닦기 싫어. 아우, 닦기 싫어. 아우, 닦기 싫어. 진짜. 오케이, 녹았다.
오, 야, 너무 녹았는데? 너무 녹았어.
금방 붙을 거야.
그럼 조금 식혀야 돼, 이거. 아니면 뜨거울 수 있어, 일단. 오, 달고나 냄새 난다. 아, 뜨거워! 야, 뜨거워! 뜨거워! 아! 아! 야, 야! 야, 개 뜨거운데 뭘 조금 뜨거워, 야!
저, 저 꿈이잖아.
<laughs> 야, 졸라 뜨거워, 야!
아, 오바 쩐다, 진짜.
개 뜨겁다니까.
진짜 안 식는다, 근데.
그래. 아니, 냉동실에 넣어.
씨, 냉동실 넣었다 또 다 굳으면 어떡해.
그러니까 살짝 살짝 이걸 해야지. 원래 너무 뜨거우면 냉동실에 넣으라고 여기 돼 있어. 너무 많이 데웠을 것은 꼭 식혀 사용해주세요. 봐봐. 근데 내가 한번 찾아, 찾아볼게.
괜찮지? 옆에, 옆에 거는 이제 그냥, 그냥 뜯을게요. 안 붙이고. 자, 이거 뜯어볼까? <laughs> 와, 대박! 와, 대박! 이게 되네? <laughs>
야, 씨, 야! 야, 잠깐만, 이거 한번 헹구고 올게. 어, 시간 됐어.
시간 됐나?
시간 됐거든.
벌써?
야, 씨.
자, 간다.
여기, 여기도 양 남았나? 다 쓰자.
양 남았지, 양 남았지.
어, 다 쓰자.
일단 여기, 여기 한번 해.
응.
일자로. 나 이거 지금 왁서 쪽으로 가야 되겠는데? 재밌네.
야, 니 나중에 비제이 접으면 왁싱샵 해라. <laughs> 니는 그 대신 니 남자 상대할 자신 없으니까 여성 전용 왁서로 해가지고. 자, 이제 여기 가자.
야, 이거 큰 거 간다, 큰 거 간다.
아, 야, 여긴 진짜 죽는 거 아니야? 야, 근데 이거 한 번에 가야 된대.
한 번에 가야지, 그럼. 아, 간다, 간다. 하나, 둘.
야, 잠깐만. 야, 아, 잠깐만. 야, 야,
아니, 중간에 털이 너무 많아서 안 떼.
야.
내가 다 잡아줬다.
아, 아, 진짜 한 번에 가야 돼.
간다, 간다. <laughs> 웃기지 마.
아.
어.
와!
아, 또 나와. 뿌리까지 쫙쫙 뽑힌 거 봐. 와, 씨.
아, 피.
피나, 피나.
야, 사진 찍어봐. 빨리 피 나는 거. 야, 카메라 안 보여. 아! 보자, 나. 아, 씨. 야!
피가 이렇게 송골송골송골송골. 팩, 팩 해야 되는데. 야, 팩, 팩을 하나 하자, 일단.
아니, 깔끔하긴 한데 이거 미쳐버리겠다. 여러분들 비교 체험 한번 해주세요. 자, 여기는 발라서 한 거, 여기는 이제 아, 얼굴에 하는 팩을 여기 된다고. <laughs> 야, 사람들한테 보여줘. 눈, 코, 입이 있는데 얼굴에 하는 팩을.
뭐, 팩이 팩이지, 뭐.
어, 얼굴에 하는 팩. 야, 제가 야, 붙인 거 같지도 않네.
어, 진짜 자연스럽다, 야.
아, 아, 야, 가슴에도 하나 붙여줘.
자연스럽다, 자연스럽다.
야, 차가라.
사이즈 딱 맞잖아. <laughs> 아, 이거, 이거 뽑아야지, 이제.
어, 이거 이제 여기 뽑고 여기 팩 하나 하면 되겠다.
자, 간다. <laughs> 손대, 손대.
야, 아,
<laughs>
<clears throat> 야, 아파. 너무 많이 붙이지 마.
오케이.
니 뭐 일상이 스트레스 푸나? 얘 왜 이렇게 즐거워해서. 와.
아, 속이 뻥이네.
자, 이제 마지막은 이제 제품이 얼마 안 남아서 이걸로 갈게요. 자, 일단 십 분, 여기서 십 분 있을게요.
뜨거울 수도 있다.
어우, 조금 따가운데 괜찮다, 괜찮다. 뜨가, 씨.
뜨겁다고?
자, 이렇게 하고.
찌찌찌.
근데 잔잔바리 좀 남은 거야. 너무 묽어서 이거 바로 안 떼지겠는데?
우리 집에 털 많은 사람 니밖에 없대.
그러니까.
자, 이제 뜯어볼게요. <laughs> 손대, 손대!
아우!
손대! 오세요. 자, 고객님, 시간 진짜 지금 다음 손님 delay 됩니다.
아.
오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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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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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또 한 번에 들어.
아니, 손이 미끄러워가지고 이게. <laughs>
자, 이제 이거 젖꼭지 떨어지면 안 돼서 잠깐만요. 야, 아, 씨, 아, 아.
저 꼭지 살렸어. 저 꼭지 살렸어. <laughs>
잠깐만. 아, 씨.
아, 짜증나. 매운 거 먹어?
아, 씨.
끝났어. 와. 사실 실제로 보면 여기 조금 조금 조금씩 있긴 한데 어쩔 수 없다.
이 정도면 깔끔해졌어.
약이 없어요 이제.
미래의 여자친구가 좋아할 거다.